조심해. 내 책에 먹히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.
먹고 함 해보자 이거가.
와라! 흡수해라! 슈브 선물이야.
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않겠습니다.
나와라! 버틸 수 없을 거다.
멍청아.
막을 수 없을 끝내도록 전부 쓸어.
모두 썰어주마. 씹어삼킨다.
자, 어서 오시지. 안 끝났어.
좋아.
좀 쓰라릴걸?
좀 아플 끼다.
이런.
궁수대 준비.
좋아. 못 빠져나간다.
얼른 끝내자고.
좀 쓰라릴걸? 간다. 흡수해라.
피하지 마.
좋아.
씹어삼킨다.
자, 어서 오시지. 못 빠져나간다.
압도해주지. 한 번 더.
끝내도록. 잘게 막아보시지.
가졌군.
좀 쓰라릴걸? 좋아.
씹어삼킨다.
전부 좋아.
좀 아플 끼다.
방해돼. 자, 어서 오시지. 죽음의 시를 들려.
씹어삼킨다.
좋아. 전부 쓸어.
좀 쓰라릴걸? 준비.
안 끝났어.
피하지 마.
끝내도록. 전부 쓸어.
나와. 내 얼른 끝내자고.
내 충신은 끝내자고. 막아보시지. 끝내도록. 와라. 버틸 수 없을 거다. 지옥에서 푹 쉬라고. 슈브 선물이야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.
좋아. 그 혼 죽음의 시를 들려줘.
잘게 다졌군.
쥐어 짜주지.
좀 쓰라릴걸?
자, 어서 오시지. 끝내도록.
한 번 더.
가래.
잘게 다졌군.
좋아.
끝이다. 얼른 끝내자고.
좋아. 막을 수 없을걸.
씹어삼킨다.
좀 쓰라릴걸. 끝내도록. 자, 어서 오시지.
압도해주지. 잘게 다졌군.
안 끝났어.
좀 아플 끼다.
흡수해라. 끝내도록.
궁수대 준비.
좀 쓰라릴걸.
피하지 마.
끝내도록.
씹어삼킨다. 쥐어짜주지.
버틸 수 없을 거다.
어리석은 놈들. 궁수대 모두 썰어주마.
좋아. 따라와 얼간이.
잘게 다졌군.
용이 굶주렸다고.
와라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
흡수해라. 압도해주지.
한 번 더.
그 혼.
씹어삼킨다.
좋아.
꿰뚫어주. 쥐어짜주지.
피하지 마.
좀 쓰라릴걸?
좋아.
분쇄해라.
죽음의 시를 들려줘. 슈브 선물이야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.
일락 좀 올리라.
모두 썰어주마.
끝내도록. 죽음의 시를 들려줘.
가져와. 씹어삼킨다. 좀 쓰라릴걸?
압도해주지.
안 끝났어.
좋아. 자, 어서 오시지.
가래.
격의 차이를 보여주지.
좋아.
가자.
씹어삼킨다.
좀 쓰라릴걸. 피하지 마.
가져와. 그 혼 꿰뚫어주지.
좋아.
잘게 다졌군. 이런. 좀 쓰라릴걸?
끝내도록.
내 열받게 하지 마라.
한 번 더.
똑띠 있으라잉.
끝이다.
막을 수 없.
없을걸?
좋아. 용이 굶주렸다고.
씹어삼킨다. 치워.
죽음의 시를 가져와.
좋아.
이놈의 자식!
와라. 좀 쓰라릴걸?
똑띠 스라인.
안 좋아.
돌파해주마. 끝났어. 잘게 다졌군.
그 힘.
가져와. 못 빠져나간다.
좋아. 용이 굶주렸다고.
똑띠 스라인.
모두 썰어주마. 공수대 준. 좀 쓰라릴걸?
진정해.
슈브
선물이야.
당신과 함께 싸우겠.
끝내도록. 피하지 마.
버틸 수 없을 거다.
공수대.
준. 씹어 삼킨다.
막을 수 없을걸.
좀 쓰라릴걸?
자, 어서 오시지. 좋아.
죽음의 시를 쇠라. 씹어 삼킨다.
좀 쓰라릴걸.
한 번 더 그 혼 얼른 끝내자고.
멈추지 마. 꽤 끝내자고. 끝내도록.
잘게 다졌군.
피하지 마. 자, 어서 오시지.
똑띠 스라인.
이런.
좀 쓰라릴걸? 한 번 더.
좋아. 피하지 마.
씹어 삼킨다.
간다. 끝내도록. 이런.
좀 쓰라릴걸? 잘게 다졌군.
좀 아플 끼다.
좋아. 자, 어서 오시지.
안 끝났어.
못 빠져나가. 피하지 마.
그 혼 꿰뚫어주.
따라와 얼간이.
나와 막아보시지.
내 끝내도록.
충실한 종. 흡수해라. 씹어 삼킨다.
좀 쓰라릴걸.
못 빠져나간다.
버틸 수 없을 거다.
공수대 준. 전부 쓸어.
좋아. 용이 굶주렸다고. 피하지 마.
내 친구가 너희를 데리러 왔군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.
좋아.
그 좀 쓰라릴걸?
가져와.
끝내자고. 잘게 다졌군.
좋아.
죽음의 시를 들려. 흡수해라.
좀 아플 끼다.
치워. 씹어 삼킨다.
좋아.
똑띠 스라인.
안 끝났어.
자, 어서 오시지.
좀 쓰라릴걸? 전부 쓸어.
끝내도록.
공수대 준. 잘게 다졌군.
못 빠져나간다.
와라.
좋아.
좀 쓰라릴걸?
따라와 얼간이. 좋아.
죽음의 시를 들려.
들려.
씹어 삼킨다.
쥐어짜주지. 자, 어서 오시지.
좀 쓰라릴걸?
좋아.
막아보시지. 그 혼 꿰뚫어주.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. 흡수해라.
끝내도록. 죽음의 시를 들려.
좀 쓰라릴걸? 안 끝났어.
자, 어서 오시지. 끝내도록.
똑띠 스라인.
흡수해라. 잘게 다졌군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
내
친구가 너희를 데리러 왔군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.
전부 쓸어.
좀 아플 끼다.
분쇄 막아보시지.
나 끝내도록.
좀 아플
쇠라.
죽음의 시를 들려.
끼다.
잘게 다졌군.
가자!
자, 어서 오시지. 끝내도록. 간다.
좀 쓰라릴걸?
똑띠 스라인.
안 끝났어.
잘게 다졌군.
좋아.
쇠라. 그 혼 꿰뚫어주. 죽음의 시를 들려줘.
좋아.
좀 쓰라릴걸? 씹어 삼킨다.
똑띠 스라인.
막아보시지.
끝내도록.
죽음의 시를 들려줘.
진정해.
못 빠져나간다. 전부 쓸어
버틸 수 없을 거다. 좋아.
이놈의 자식!
이런. 잠은 죽어서 자라.
똑띠 스라인.
이건가?
쓸데없이 즐긴 힘이군. 와라!
그 힘
똑바로 싸워. 방해돼.
슈브
선물이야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.
버틸 수 없을 거다.
모두 썰어주마.
전부 쓸어.
충실한 종
진정해. 끝내도록.
씹어 삼킨다.
못 빠져나가. 굶주렸다고.
좀 쓰라릴걸?
좀 아플 끼다.
이런. 좋아. 죽음의 시를
쇠라 씹어 삼킨다.
가자!
좀 쓰라릴걸?
용이 굶주렸다고. 끝내도록.
잘게 다졌군.
압도해주지.
한 번 더. 모두 썰어주마.
내 열받게 하지 마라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 잘게 다졌군.
못 빠져나간다.
끝내도록.
자, 어서 오시지.
그 혼 꿰뚫어주지.
와라!
씹어 삼킨다.
끝내도록. 죽음의 시를 들려.
좀 쓰라릴걸? 한 번 더.
좀 아플 끼다.
흡수해라. 분쇄해라.
좋아. 죽음의 시를 들려.
씹어 삼킨다.
그 힘 버틸 수 없을 거다.
가져와.
네 목숨 잘 좋아.
끝이다. 써주지. 좀 쓰라릴걸?
따라와 얼간이.
내 친구가 너희를 데리러 왔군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.
끝내도록. 죽음의 시를 들려.
잘게 다졌군.
자, 어서 오시지.
좀 쓰라릴걸?
안 좋아.
끝났어.
좀 아플 끼다.
진정해.
그 힘 가져와.
피하지 마.
꿰뚫어주지.
내
씹어 삼킨다.
끝내도록.
열받게 하지 마라.
쥐어짜주지. 얼른 끝내자고.
좀 쓰라릴걸? 좋아. 나와.
모두 썰어주마.
내
충실한 종. 씹어 삼킨다.
죽음의 시를 들려. 용이 굶주렸다고.
좀 쓰라릴걸?
귀찮게 구는군.
끝내도록 돼지지.
안 죽음의 시를 들려.
끝났어. 잘게 다졌군. 쥐어짜주지. 장난질은 이제 끝났어.
좀 아플 끼다.
네 목숨. 좋아.
잘 써주지.
그 힘.
가져와. 좀 쓰라릴걸? 잘게 다져. 못 빠져나간다.
피하지 마. 자, 어서 오시지. 좋아.
모두 썰어주마. 안 끝났어. 분쇄 준.
좀 아플 끼다.
좀 쓰라릴걸? 잘게 다졌군.
끝내도록. 간다. 좋아.
얼른 끝내자고. 씹어 삼킨다.
좀 쓰라릴걸?
전부 쓸어.
슈브 선물이야.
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않겠어.
끝내도록. 나와.
내 충실한 종 못 빠져나간다.
안 끝났어. 용이 굶주렸다고. 피하지 마.
멈추지 마.
내 열받게 하지 마라.
좀 쓰라릴걸? 모두 썰어주마. 흡수해라.
버틸 수 없을 거다.
거다. 씹어 삼킨다.
끝내도록. 죽음의 시를 들려.
한 번 더.
못 빠져나간다. 자, 어서 오시지.
좀 쓰라릴걸?
끝내도록. 따라와 얼간이.
잘게 다져.
죽음의 시를 들려.
분쇄 준. 쥐어짜주지.
좋아.
씹어 삼킨다.
좀 쓰라릴걸?
한 번 더.
이런, 끝내도록. 전부 쓰로 용이 굶주렸다고.
그 막아보시지. 잘게 다졌군.
좀 쓰라릴걸? 끝내도록. 간다.
얼른 끝내자고.
죽음의 시를 들려.
공스대 준비.
나와라.
내 씹어 삼킨다.
내 충실한 좋아. 끝내도록. 죽음의 시를 들려.
좀 쓰라릴걸? 한 번 더.
못 빠져나간다. 용이 굶주렸다고. 좋아.
그 혼 꿰 씹어 삼킨다. 내 친구가 너희를 데리러 왔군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.
장난질은 이제 끝나.
좋아.
막아보시지.
전부 쓰로.
좀 쓰라릴걸?
이런.
쪽지 있으라잉.
그 혼 꿰뚫어주지.
좋아.
잘게 다졌군.
내 열받게 하지 마라.
용이 굶주렸다고. 좋아.
그 힘 가져와.
예!
좀 쓰라릴걸? 막을 수 없을걸?
좋아.
잘게 다졌군.
쥐어짜주지.
그 혼 꿰뚫어주지.
압도해주지.
끝났어.
용이 굶주렸다고.
막아보시지.
끝내도록.
잘게 다졌군.
좀 쓰라릴걸?
쥐어짜주지.
좋아. 피하지 마.
간다.
가자!
잘게 다졌군.
따라와 얼간이.
한 번 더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
내 열받게 하지 마라.
전부 쓰로.
막아보시지.
피하지 마.
가자!
내 친구가 너희를 데리러 왔군.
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않겠어요.
좋아. 막을 수 없을걸?
씹어 삼킨다.
그 혼 못 빠져나간다.
꿰뚫어주.
어서 오시지. 좋아.
장난질은 이제 끝났어.
간다.
좀 쓰라릴걸? 잘게 다졌군.
좋아.
다 치아삐라.
쥐어짜주지. 안 끝났어.
죽음의 시를 끝내도록.
공스대 준비.
그 힘 잘게 다졌군.
가져와. 좀 쓰라릴걸? 막아보시지.
좋아. 용이 굶주렸다고.
전부스로 씹어 삼킨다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
다 치아삐라.
진정해.
씹어 삼킨다.
좋아.
좀 쓰라릴걸? 한 번 더.
자, 어서 오시지.
잘게 다졌군.
좋아.
용의 발톱 개방. 막을 수 없을걸?
다 치아삐라.
치. 좋아.
끝이다.
죽음의 시를 들려.
씹어 삼킨다.
좀 쓰라릴걸? 좋아. 따라와 얼간이. 용이 굶주렸다고.
쥐어짜주지. 한 번 더. 내 친구가 너희를 데리러 왔군.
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않겠어요.
귀찮게 구는군.
가자!
진정해. 끝내도록.
씹어 삼킨다.
죽음의 시를 들려.
준비.
용이 굶주렸다고.
끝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
안 끝났어.
안 끝났어. 모두 썰어주마. 씹어 삼킨다.
막을 수 없을.
없을걸?
좋아. 버틸 수 없을 거다.
좀 쓰라릴걸?
끝내도록.
전부 쓸어.
피하지 마. 못 빠져나가.
씹어삼킨다.
어서 오시지.
그 혼 꿰뚫어주지.
끝내도록.
한 번 더.
피하지 마.
흡수해라.
간다.
씹어삼킨다. 좀 쓰라릴걸?
좋아. 못 빠져나간다.
다 치압비라.
흡수해라. 공수대 준비.
진정 이렇게 쓰러지는 건가? 그래 그래.
간다.
다시 가보자고.
그 힘 내 친구가
가져와.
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
너희를 데리러 왔군.
나와.
모두 썰어주마.
내 충실한 종 이제 끝났어.
장난질은 좀 쓰라릴걸?
가자.
진정해. 끝내도록.
전부 쓸어.
죽음의 시대를 좀 쓰라릴걸?
씹어삼킨다. 쥐어 짜주지.
자, 어서 오시지. 끝내도록. 안 끝났어.
돌파해주마.
죽음의 시대를 와라.
잘게 다졌군.
궁수대 준비. 끝내도록.
다 치압비라.
막아보시지.
좋아.
씹어삼킨다.
쥐어짜주지.
준비. 좀 쓰라릴걸?
자, 어서 오시지. 좋아. 안 끝났어.
돌파해주마. 죽음의 시대를 잘게 다졌군.
전부 쓸어. 못 끝내도록.
빠져나간 공수대 준비.
다 치압비라.
취업.
좋아.
분쇄해라.
전부 쓸어.
좀 쓰라릴걸?
못 빠져나간다.
씹어삼킨다.
좋아.
모두 썰어주마. 돌파해주마.
안 끝났어.
그 혼 꿰뚫어주마.
용이 굶주렸다고.
가자.
진정해.
슈브.
선물이야.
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않겠어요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
압도해주지.
한 번 더. 잘게 다졌군.
끝내도록. 못 빠져나간다. 자, 어서 오시지. 버틸 수 없을 끝내도록.
쓸 거다. 모두 썰어주마.
좀 쓰라릴걸? 간다. 좋아. 나와라.
내 충실한 종.
좀 쓰라릴걸?
씹어삼킨다.
자, 어서 오시지. 좋아.
그 힘 가져와.
안 끝났어. 죽음의 시대를 끝내도록.
씹어 삼킨다.
전부 쓸어.
좀 쓰라릴걸?
죽음의 시대를 들려.
모두 썰어주마. 좀 쓰라릴걸? 한 번 더.
끝내도록.
잘게 다졌군. 흡수해라.
용이 굶주렸다고. 좋아.
와라. 취업.
끝내도록.
좀 쓰라릴걸? 준비.
그 힘 안 끝났어.
가져. 슈브.
선물이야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.
격의 차이를 보여주지.
좋아. 나와.
좀 쓰라릴걸?
내 충실한
종 끝이다.
다 치압비라.
잘게 다졌군. 쥐어짜주지.
좋아. 피하지 마.
좀 쓰라릴걸?
자, 어서 오시지.
돌파해주마! 한 번 더!
전부 쓸어.
끝내도록 잘게 다졌군.
쥐어 피하지 마.
짜주지. 좀 쓰라릴걸?
그 힘 제대로
가져.
다 치아비라.
싸우라고. 이런.
잘게 다졌군.
피하지 마.
끝내도록.
자, 어서 오시지.
모두 썰어주마.
좀 쓰라릴걸?
돌파해주마! 한 번 더!
좋아. 그 힘
잘게 다졌군. 얼른 끝내자고.
그
꿰뚫어주지.
멈추지 마! 이런. 좀 쓰라릴걸?
에이씨, 더러워서 진짜.
막을 수 없을걸?
생각보다 쓸만하네.
용의 힘이라는 것. 내 검을 보여주지.
끝이다.